축사 말씀 청해 보겠습니다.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
이 축사가 마지막이라서 힘듭니다. 아, 임노건 우리 대표님이네요. 보통 우리가 회장님 이래 쓰시고 포럼도 보통 보면 우리 시장님 말씀하신 금오산은 잘 써, 금오는 많이 쓰는데 금오산까지는 잘 안 쓰는데 금오산에서 이게 금오산이라고 처음 이래 듣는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창립 선언문에 대해서 쭉 이래 봤더니 지역에 뭐 다양한 단체 아주 뜻이 참 깊이 담겨 있습니다. 그리고 몇몇 분들 계시는 걸 보니까 아, 충분하게 그 일을 해내실 분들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포럼 구성도 보니까 저들 시장님 이거 도움을 많이 받으셔야 되겠습니다. 시뭐 조직 정도는 뭐 반은 된, 된 것 같습니다요. 예. 근데 사실은 이래 여러 포럼도 있고 있습니다만은 지역에 관심을 가지시고 또 좋은 그 다양한 의견도 좀 내주시고 또 그래서 다양한 목소리도 또 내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시가 발전도 할 수 있고 또 올바르게 또 나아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 이런 자리에 모이신 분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축하해 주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또 이래 오셨고, 그런데 오늘 이날을 계기로 해서 구미가 좀 한층 더 발전될 수 있도록 또 여러분들이 중심에 서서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늘 관심 가지고 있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네, 여러분들에게 늘 관심 가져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. 박교상 의장님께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네, 정말 오늘 귀한 분들